자, 그러면 그 Q&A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20번 문제를 한번 보면 다음 fx가 gx로 나눠 떨어지지만 gx의 제곱은 나눠 떨어지지 않는다 한다. Fx를 gx로 나눈 몫을 qx, qx를 gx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각각 hx, rx라는 때 fx를 gx의 제곱을 나눈 몫과 나머지를 차례로 구하라. 엄청 일이 복잡하지, 그지? 근데 하나씩 해보면 fx를 gx로 나누었을 때 몫이 뭔지 안 나와 있잖아요, 그죠? 그 나눠 떨어진다 했으니까 그냥 몫을 qx라고 두는 거야, 일단. 그죠? 그렇지만 그리고 fx를 gx로 나눈 몫을 qx를 했고, 이거 qx를 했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에, 세 번째 줄을 보면 나눈 몫 qx를 다시 또 qx를 gx로 나누었을 때 몫이 hx이고 나머지가 rx란다. rx 이렇게 되네. 여기까지 됐지? 여기까지 됐어. 지금 현재 요까지 돼 있는 거잖아. 그죠?
네.
그리고 그러면 이 qx 대신에 요거 똑같은 거니까 요걸 여기다 넣을 수 있겠지, 이렇게. 그치? 그걸 넣으면 어떤 일이 벌어진가 보면 gx고 gx hx 플러스 rx 이렇게 되고, 이걸 전개하면, 그지? Gx의 제곱 요 제곱 hx 되고 플러스 gx 곱하기 rx 이렇게 되지. 이렇게 됐죠. 그런데 여기서 보면 이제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떤 짓을 했지? qx라고 하고 hx인데 fx를 이 지금 주어진 이 fx를 문제가 gx의 제곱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차례로 써라 이거잖아. 그죠? 지금 질문이 이건 거지. 그럼 여기 gx의 제곱으로 됐으니까 몫을 hx라 하고 나머지를 이거라 하면 돼? 얘가 몫이고 이게 나머지면 돼? 어? 이게 답이지 않나 지금?
답이야 이게. 그냥 전개만 이렇게 하면 돼, 넣어서. 근데 어떤 문제가 있어서 이 문제가 어렵다고 생각을 했지?
네, 근데 그 fx를 gx의 제곱으로 나눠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할 수 있나? 그래요. 여기서 그냥 순서대로만 하면 되는 거야? 됐죠?
거기서 또 gx의 제곱 나눠야 되는 건 아니에요?
이거. 그러니까 질문이 지금 이게 질문이니까 gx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그 다음 몫 더하기 나머지가 될 텐데 이게 얼마인지를 구하라 했잖아.
네.
그러면 지금 fx라는 식을 gx의 제곱 곱하기 뭐로 만들 생각을 해야 되는데 fx는 gx 곱하기 qx인데 qx라는 게 이제 gx 곱하기 hx 더하기 rx라고 문제에서 준 거니까 일단 여기다 대입해보고 나서 그 다음 이거 곱하면 gx 제곱이 등장하겠지.
네.
등장하고 그 다음 gx 이렇게 나오지. 그럼 이 자리에 있는 게 몫이고 이 자리에 있는 게 나머지고. 됐죠?
네.
예.
근데 거기 gx 제곱을 나눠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gx 제곱.
각각 나눠주는 거.
어? 여기 대입해가지고 이거 곱한 게 gx 제곱이 됐지. 그래서 어느 부분이 좀 이상한 것 같아?
근데 fx가 이거잖아요. Fx를 gx 제곱으로 나누어야 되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나누니까 이거를 이제 fx를 최종적으로 실제로 이제 보면 나눈다 했으니까 이거를 gx로 제곱으로 나눈다고 쳐봐.
네.
gx 제곱으로 나눈다고 하면 얘랑 인수분해, 아니 약분이 되지 이렇게.
네.
약분이 되면 나머지 생겨 안 생겨?
안 생겨.
안 생기지. 예를 들면 2분의 6이야. 그러면 약분 된다는 건 3이잖아.
네.
이 3은 뭐야? 몫이지, 몫.
네.
나머지 안 생겨. 그러면 여기서 약분이 안 되지.
네.
사실 약분 되긴 되네. <laughs> gx 안에 약분 되긴 되네.
그럼 나머지가 gx분의 rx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gx분의 rx가 돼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지.
네.
그러니까 근데 지금 질문이 gx의 제곱으로 나눈다 했잖아.
네.
그럼 이건 gx의 제곱으로 나눴으니까 여기에 곱해진 게 몫이고 나머지가 나머지지.
네. 음.
응? 이대로 이거는 여긴 gx 제곱이 아니잖아 지금.
아, 아,
그치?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다른 의견.
그냥 나누면 그 나눠지면 더 큰 거고 나머지는 그거 나누는 거보다 작아야 돼.
응. 응.
그러니까 그 나머지로 나온 게 gx 제곱보다 작아야 되니까.
이거의 차수하고 이거하고 차수 비교해보면 얘가 더 크죠?
네.
얘가 더 작고.
아,
작으면 더 이상 안 나눠지니까 이거 그대로 냅둬야 되는 거야.
이해했어요.
이해했지?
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조금 헷갈릴 수 있는 문제긴 하다.
그 다음에 또 혹시 질문 있어요? 나머지 다 맞췄어? 아니면 틀린 거 조금이라도 이상한 거, 아니면 이거에 대한 개념 설명을 좀 해주세요 하는 거 있잖아. 맞추긴 했는데. 직접 나눗셈이라든가 뭐 있잖아요.
아, 근데 풀었는데 풀이가 달라요.
몇 번 문제? 몇 번 문제?
18번.
18번 문제? 18번 문제를 한번 보면
풀이에서는 그냥 나눗셈 치고
이게 또 이거 마카가 또 다 돼가지고 잠깐만.
만들었는데, 네.
18번 보면 x의 4제곱 플러스 x 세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이거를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되어 있을 때 나누어 떨어지기 위한 상수 ab의 값을 구하라 했지.
네.
그럼 일단 이거 직접 나눗셈을 해보는 거야.
네.
그러면 x제곱 하죠? 그럼 x 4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이 되고, 그래서 빼면 없어지고 빼면 2x 세제곱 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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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제곱 ax 플러스 b가 되고, 여기 2x를 곱하면 2x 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2x가 되고, 빼면 없어지고 x제곱 a 마이너스 2의 x 플러스 b가 되고, a 플러스 1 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빼면 없어지고 빼면 a 마이너스 1x가 되지.
네.
이게 플러스 x가 되니까, 그제?
네. 네.
플러스 b 마이너스 1이 되는데 이게 나머지가 나눠 떨어진다니까 이게 0이 돼야 되죠.
0이 돼요.
그럼 이게 0이고 이게 0이니까 a도 1, b도 1이면 답이 돼.
네. 근데 그렇게 안 풀어요.
그렇게 안 풀고 혹시 이렇게 풀었나? x 4제곱 x 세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몫이 qx이고 나머지가 없다.
그 QX로 놔두고 그냥 X제곱 식으로 나서 해도 돼요. 그러니까 M이랑 N을 그 X로
이거가 모르는, 이게 뭔지 모르니까 이게 0이 되는 값을 대입해버려. 이게 0인 값을 대입하면 x 마이너스 1을 갖다가 대입해버려.
아,
이 주어진 식에다가.
네.
그렇게 해서 풀어도 되는데 이거는 이게 더 복잡해. 사실 직접 나누기 더 빠를 수 있어요. 저렇게 할 수도 있는데 직접 나누기 더 빠를 수도 있다.
그냥 그 M, N으로 해도 돼요. 그 M이랑 이렇게 나눠줘요.
이거를 그렇게 해도 돼요. 그러니까 근데 이게 지금 몇 차가 돼야 돼? 이게 2차니까 이게 2차가 돼야 되죠. 2차식이 돼야 돼. 그러면 2차식인데 최고차의 계수는 얘랑 똑같으니까 그냥 x제곱 플러스 mx 플러스 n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전개가 계수 비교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네.
근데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직접 나누세요 빠를 때도 있어요. 이 문제는 직접 나누세요 빠른 것 같아요.
네.
네. 또 있어. 없어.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시간이 좀 애매하게 남았는데 연습 문제 아까 있었죠? 그걸 지금 풀어봐요. 지금부터.